드릴게요.
네.
<laughs>
아, 설레 설레.
아, 야, 내가 제일 그거니까 내가 줄까?
아, 그 너 언니 먼저, 언니 먼저.
설렙니다, 설렙니다.
자.
<laughs> 벌써 보이는.
따라라란. 자, 이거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손이 먼저 가는데요?
보여주세요. 이거 무슨 포카, 무슨 포카?
이건 편지예요.
편지요?
아, 진짜 편지 썼어?
네.
헐.
편지 안 썼는데.
근데 그것도 센스쟁이야.
<laughs>
자, 이거 미공개.
여기다 안 썼어.
자, 붙였어.
아, 대박.
역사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얼른 죽는 게 깡, 빨리 죽는 게 깡이야, 지금 이거.
자,
<laughs>
자, 따다다단따.
야, 이거 너무, 와.
마크 풀 세트이네 완전.
아, 미쳤다. 근데 이거 진짜 잘 나왔다. 어머,
예쁘지?
구경하겠습니다.
어머, 어머, 어머.
뭐, 나 날렸어?
아니, 내가 날렸어.
야, 그 다음이 중요해. 우리 빨리 해보자.
아, 진짜 잠깐, 잠깐, 근데 잠깐, 내가 미안한데 내가 진짜 이게 너무 좋아하는 거거든?
아, 대박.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니까 물론 시세가 이게 더 비싼 거 알아. 아, 그런데
<laughs> 그래, 근데 이거 엑기스
아니, 이뻐.
내가 이걸 진짜 너무너무 사랑하는.
카드는 솔직히
맞아.
아, 감사합니다.
2020 포카를 이제서야 받는, 진짜 2022가 돼서야.
감사합니다. 2020을 스티커와 함께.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아닙니다. 별거 아니.
자, 다음.
나랑 혜민이는 세트야.
나
세트야.
오케이.
기대돼.
같이 꺼낼까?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앨범깡!
앨범깡.
앨범 깡이야.
미친 거 아니야?
자, 나 여기 루 세 글자 만나면 돼.
앨범 깡 해야 돼.
그래.
야, 빨리 비벼.
아, 솔직히 진짜. 근데 나도 엠파씨는 처음 봐.
자,
그러니까 까는
자,
어, 진짜?
거.
비벼, 비벼. 아, 그거 안 쑤셔도 되겠지?
자, 오늘 받은 자, 마크. 저는 마크가 나왔으면 좋겠고요. 마크가 아니라면 드림 멤버들이었으면 좋겠고.
아니, 그 사람만 안 나오면 돼.
아, 그래, 그래도 선빵이야, 진짜.
맞아. 자, 뭐부터 까볼까요?
걔네만.
자, 이거부터 까보도록
빨리.
아, 진짜 웃겨.
하겠습니다.
아, 진짜 웃겨.
졸라 웃김.
항상 챙기고 다니세요?
나 방금칼 있어.
아, 방금, 있어?
나 있어.
아, 진짜 웃겨.
언제 어디서.
내가 없어서 카드 꺼내려 했거든.
아니, 이거 우리가 너무 까고 싶은 거야.
맞아.
아, 그러니까 우리가 까고 싶어서 그냥 한 거지.
아, 미치겠다. 자, 이거부터 까볼게요.
오케이.
네.
이게 무슨 버전이지? 몰라, 그딴 거. <laughs>
이게 리얼리티인가?
근데
어, 이게 리얼리티야.
리얼리티?
이게 드림인가?
어, 이게 드림.
나
드림.
아, 이거 그림일기 들어있지 않나?
버전 몰라.
맞아, 맞아.
자,
맞아.
와, 미치.
야, 그림
드림일기부터.
나 너무 떨려.
그 밑에
아직, 아니, 없어, 여기. 아, 미친 거 아니야? 토 나올 것 같아. 짠.
따라다란따.
어, 죄송! <laughs> 미쳤다.
야야야, 조심해, 조심해.
야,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야, 조심해.
미친 거 아니야? 씨발, 이게 최애가 한 번에.
야, 개미쳤어.
이건 좀 레전드야.
나 모자이크 할 테니까 내 모습을 좀 찍어줘봐.
우와. 아, 진짜 미친, 아, 그 미친 거야, 이거는.
근데 싫어요?
어디 갔어? 여기 갔어. 야, 미쳤다.
근데 이거 진짜 레전드야.
진짜 싫어요?
와, 미쳤다.
아니, 나 진짜 안 믿겨.
근데 둘 다 드림 나왔어.
나 이거 메모장에다가 이거 갖고 싶어서 써놨거든? 근데 이게 확률이 좀 안 좋으니까.
와.
아니, 우리가 이거 사면서도 마크 나오면 대박이겠다 했거든?
아, 미친 거 아니야?
그니까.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대박이다. 나 얼굴 빨개진 거 같지 않아?
<laughs> 살짝?
와, 진짜 안 믿겨.
안 믿겨.
와, 미쳤다.
와, 근데 어떻게, 아니, 근데 솔직히 드림 나오기도 힘든데 지금 거기서 지금 최애가 나올 확률은?
제노 마크? 그니까. 최애가?
얘들아, 내가 골랐다.
아, 미친 거 아니야? 자, 여기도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금손의 기운이.
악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너무 예쁘다.
감사합니다. 너무 예쁘다.
야, 미쳤다, 진짜.
내가 립스틱 발라서 뽀뽀 못하겠어.
와, 진짜 대박이다.
야, 야, 진짜 대성공. 야, 이거 빨리 그거 없어?
나
슬리브 없어, 누구?
슬리브 안 가져왔는데?
다른 슬리브 빼서 쓸게.
좋아, 좋아, 좋아.
아, 대박이다.
안 돼, 안 돼, 진짜.
오케이.
아,
나 이러면 좀 기대돼. 나 이러면 진짜 좀 기대돼.
아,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일단 성공적이야.
근데
와.
너무, 아니, 그냥 성공적이지.
일단 진짜 그냥 무조건 성공적이야.
어.
어.
여기서 솔직히 누가 나와도 나는 그냥 나 여기서 세 글자 나와도 그냥
근데 진짜, 진짜?
아, 오케이.
진짜?
아 웃겨 웃겨 하고 넘어갈 수 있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비방미에 맞네. <laughs> 아니지, 그건 비방, 아니.
아, 근데 이거는 팬들도 인정해줘야 돼.
맞아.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걔는.
아, 떨려.
아.
야, 근데 대박이다. 나 이제 금손 됐나 봐.
진짜 금손이야.
진짜 언니 금손이야.
미친 거 아니야? 이제 모든 그 앨범깡은 이쪽에게.
<laughs>
좋아, 좋아.
아, 얘는 뭐 나올까?
그림일기 먼저.
드림이게 먼저, 드림이게 먼저.
딴딴 따라단 딴 따단.
와, 언니 진짜 미쳤다. 그냥 운 뭐야, 그냥.
야, 뭐야, 끝났어. 이건 성공이야.
자, 하나, 둘, 셋.
성공이야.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내가 뽑았어, 내가 뽑았어.
야, 잠깐만.
내가 뽑았어.
미친 거 아니야?
역시 나의 찬점이야.
언니 완전 개 성공적임 그냥. 이거 풀세트 나왔어 지금.
야, 사탕의 차, 사탕의 차.
야, 사탕의 차.
살려주세요.
개미쳤다.
나 진짜
나도 지금 손 떨려 지금.
야, 미쳤다.
야, 사탕의 차. 야, 이거 지금 무슨 현장이야?
이거 봐. 와, 해찬 풀 세트.
이게 무슨 현장이야 지금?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뭐 어디서 샀어요 이거?
비트로드.
비트로드요.
찌로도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여러분들 금손 야 이거 <laughs> 감사합니다.
돈은 내가 냈지, 그치? 돈은 내가 냈지.
그지, 그지.
<laughs> 언니가 뽑았잖아 근데.
미쳤다.
내가 뽑았어, 내가 뽑았어. 이거 내가 뽑았어.
아, 와, 이 사람들 다 금손이었네.
이 사람들 진짜 미친 거 아닙니까? 자,
와, 진짜 대박인데? 와, 진짜 대박이야.
아 어떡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미쳤다. 와, 이걸 실물을 봤네.
<laughs>
와, 이거 유명한 거야?
해찬아. 해찬아. 여기 꽤 인기 많더라고.
아, 진짜? 사실
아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엠파시에서 그냥 드림을 뽑는 게
진짜 쉽지 않지.
대박이야. 야, 역시 생일.
이야.
와, 너 아까 생일 진짜 생일이네, 이거는.
생일 축하해.
나 너무 행복해 얘들아.
진짜.
얘들아. 얘들아 고마워.
졸라 웃겨.
너넨 나의 최고의 생일 선물이야.
그리고 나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이거는 진짜 별거 아니지만.
야, 개쩔었다잉.
너무 쩔었다잉.
별건 아니지만.
야, 마크랑 해찬이가 왔는데 지독하게 또 둘이 왔어.
진짜 진짜 지독하게.
짠!
둘이 붙어 왔어. 대박이야. 저런 걸 만들어줬다, 야.
내가 나대면 진심녀를 위해서요.
달달달달달달달.
편지도 있어.
아 미친 거 아니야?
나 없어, 지금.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여기 있잖아.
이거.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와우. 아닙니다.
아닙니다. 생일이신데.
제가 불과 며칠 전에 나에게 팔라고 했는데.
맞아, 맞아.
<laughs> 에이, 감사합니다.
대박이야. 야, 뭐야, 이거 되게 예쁘다.
너무 예쁘지?
개 이쁘지?
너무 예쁜데? 야, 얘 진짜 잘생겼구나.
운다, 운다.
<laughs> 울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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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저의
생일깡.
생일감.
생일깡.
잠깐만,
아니 이게 진짜 대박이다. 막 다 때려줄
야, 이거 진짜
야, 와.
뻔했어 그냥.
난 자지를 줬어, 이미.
<laughs>
미쳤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머, 어머. 나의 소중한 포카드.
아 진짜 대박이다. 진짜 성공이야.
야, 야, 꽉, 야,
갑자기 포카가 늘어났어.
미친 거 아닙니까?
아, 나 여기다 편지 써올까? 그러기에는 파란색이야.
자, 여기 편지.
진짜 이거 진짜 대박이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야, 진짜.
까꿍, 까꿍.
자, 손을 다 모으세요.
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바이.
본 적 없는 시간의 의미 어릴 적 내가 고장난 거야.
사랑해 사랑해 더 지독하게 아프고 싶어. 이렇게 속에 거친 눈빛 전쟁 성분 Girl you're my baby. 눈빛 속 지금 여기 속에 You are my baby, you are my baby.
Don't you know I'm a 내가 나를 끄는 법. Don't you know I'm a 내가 나를 끄는 내가 나를 끄는 법. 다시 볼게. Just give it, give it, give it, 기분 느낀 대로 좀 더 closer, closer, closer 믿고 다가서줘.
울리는 거 아니야?
I'ma make you up, I'ma make you up. 하고 있어. I'ma make you up.
Shake it up, take it up. 우리
야, 우리가 NCT다. 춤춰, 춤춰.
NCT가 힘들어, 이거 지금. 힘들어. 아, 이거 땀나.
오케이, 준비해, 준비해.
조금씩 너에게로 가.
Put your hands in the sky when we raise it.
Resonate.
그렇지, 그 Resonate.
Oh my God.
이거 정작 이거 파트 했어야 되는데.
아, 맞아, 맞아. 브이로그니까 발도 나오고. 나를 위해 비행기를 취소한 언니예요. 내일 간대요. 모레 아침에. 언니들은 저로 가야겠네.
언니들은 여기 있어?
난 여기. 여기 빨리 손 출연해주세요. 제 생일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월이다. 생일 축하해.
3월 전에도 볼 수 있으면 봅시다.
좋아요.
아, 안녕.